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자, 급변하는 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 자주 올려드리지 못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반달섬 쪽에 좀 핫 이슈들이 좀 꽤 많았습니다. 지난주에 라군인 테라스 상가 약 43개 호실, 네, 분양이 완료가 됐죠. 어제부터 이제 지난주에 청약금이 각 호실당 1,000만 원씩 이렇게 들어갔고, 어제부터 본계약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토요일까지 해가지고 43개 호실이 전체 본계약이 완료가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의향서를 넣었죠. 자, 주차가 여유있고 1, 2, 3층 상가 호실 뒤편으로 주차가 다 여유가 있습니다. 주차장이 다 있고, 그 다음에 2554세대가 안정적으로 상가를 뒷받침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점심때 가보면 시화공단, 반월공단 근로자들이 현재 지원시설 부지 상가 일부 오픈한 곳으로 점심을 먹기 위해서 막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고요. 또 반달섬 쪽에 주차타워 1층에 식당 오픈한 곳도 가보면 점심시간에 거의 줄을 서야 될 정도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5년 후쯤 라군인 테라스가 준공이 완료되는 그 시점쯤 되면 이 상가가 아주 북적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상가를 분양받기 위해서 몰려들었죠. 지난주 초까지만 해도 뭐 상가의 8배수, 10배수 정도가 의향서가 들어왔을 정도로 이렇게 인기가 많았던 상가, 이번에 상가 그 분양 받으신 분들, 당첨되신 분들 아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옆쪽에 아티스큐브. 아티스큐브는 아주 그 초치기의 대명사입니다. 마리나 큐브, 아티스큐브, 마리나 큐브의 2차가 이제 아티스큐브가 되죠. 자, 초치기를 했다 하면 그냥 5분 만에 끝나버리고 줄을 서고 막, 그 호실을 배정받기 위해서 아주 난리가 나죠, 난리가. 초치기 하는 당일날, 홍보관에 가보면 그냥 사람들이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자, 저 호실은 내 건데 네가 왜 가져가냐? 이렇게 해서 그냥 막, 뺏어오려고 난리기도 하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지난주 금요일날 2시에, 오후 2시에 했죠. 오후 2시에 했는데 단 5분 만에 또 다 끝났습니다. 약 600여 개 호실인데도 불구하고 남향, 북향, city view 상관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분양이 다 완료가 됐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분양이 사실은 다 완료된 건 아닙니다. 왜? 그 청약 그 초치기로 해가지고 호실을 배정받은 사람, 그 사람 명의로 계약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배정받았는데 명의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수요자들 같은 경우는 약 한 20~30% 정도 될 것 같고요. 거의 다 분양팀에서 호실을 다 배정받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호실 배정을 받아가지고 한 2주 정도 여유가 있죠. 2주 정도. 그렇기 때문에 2주 정도 기간을 두고 분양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을 찾아서 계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는 100% 완판이 됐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많은 그 분양팀들이 호실을 지금 배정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왜? 초치기를 고객분들한테 하라 그러면 그거 쉽지가 않습니다. 자, 11시다, 2시다 그러면 2시에 땡해서 집어넣으면 2시 5분이 돼버리죠. 로드가 걸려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2시다 그러면 2시 바로 직전에 넣어가지고 2시 뭐 1초? 뭐 이렇게 2초, 3초 안에 들어와야지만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한테 그렇게 하시라 하기는 조금 무리수가 있기 때문에 분양을 맡아서 하는 분들이 대신 이렇게 호실 배정을 받아가지고 고객분들한테 이렇게 드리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야, 벌써 다 끝났어. 내가 그 아티스큐브오피스텔, 요즘 오피스텔이 아파트 대형으로 난리던데 오피스텔 분양받으려고 했는데 벌써 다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아티스큐브오피스텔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전용면적 12평, 그 다음에 3룸 구조요. 3룸 구조. 자, 분양가는 약 한 2억 4, 5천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티스큐브오피스텔 나 꼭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그 핫한 현장이 있었죠. 저기 하프문 아일랜드, 반달섬 하프문 아일랜드, 그 다음에 앙티브 284가 있었는데요. 사전에 이제 그 뭐 호실 배정은 다 끝나긴 했습니다. 호실 배정은 다 끝나긴 했는데 그것 또한 분양이 다 됐다 이렇게 보기는 또 좀 그렇습니다.
호실 배정만 됐을 뿐이지. 자, 앙티브 같은 경우는 지금 반달섬 수변 쪽 예전에 더 스테이 앤 스마트 캐슬 마리나 아일랜드가 홍보관으로 썼던 곳을 지금 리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을 한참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11월 초쯤이면 홍보관 오픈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1월 뭐 중순 10일 이후부터는 홍보관을 충분히 보실 수 있고 11월 말 정도에 정식 분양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기존에 호실 배정을 받은 것들에 대해서는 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한번 계약을 하면 준공 시점까지 등기까지 가야 되죠. 등기 후에 이제 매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호실 배정 받으신 분들이 본계약까지 이어질 것이다. 이러기는 조금 그런 거고요. 약 한 30, 40% 정도는 시장에 매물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프문이라든지 앙티브라든지 뭐 이렇게 놓쳤다. 아, 이제 뭐 별 볼 일 없어. 야, 반달섬은 나하고 인연이 아닌가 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기다려 보시고 관심이 있는 분들은 또 전화를 주시면 다 알아서 또 해드리겠습니다. 라군인 테라스 같은 경우도 야, 이거 생활형 숙박시설을 주거용 오피스텔로 전환을 해준대. 야, 그러면 좋은 거 아니야. 주소 이전도 하고 전세자금 대출도 받고 세입자도 마음대로 받을 수 있고, 오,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 많은 분들이 라군인 테라스 오피스텔로 전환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시고 뭐 전화를 하시고 그러는데요. 자, 시행사에서 제가 볼 때는 앞서서 야, 오피스텔로 전환합시다 막 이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 대행업체도 지금 만들어 놨고 충분히 생활형 숙박시설로 운영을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시행사 입장에서는 끝내놨습니다. 그런데 굳이 오피스텔로 전환을 하려고 할까요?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받으신 분들이 오피스텔로 전환을 하겠다 그러면 의견을 수렴을 해가지고 시행사 쪽에 전달을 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방향으로 해야지, 야, 가만히 있으면 시행사가 야, 오피스텔로 전환을 하면 좋답니다, 그렇게 해드릴게요, 천만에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자, 의견 수렴을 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라군인 테라스 같은 경우도 생활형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자, 주거용 오피스텔로 전환이 돼버리면 또 전매가 안 되죠. 전매가 안 되기 때문에 현재 생활형 숙박시설로 허가를 받아서 지금 계약을 하는 한 이 타이밍, 이 시기에 전매가 가능합니다. 전매가. 그래서 라군인 테라스 2554세대 멋지게 들어서는데, 야, 내가 그거 놓쳤어. 이제 나는 인연이 아니야. 라군인 테라스는 뭐 내가 쳐다볼 필요가 없어. 이게 아닙니다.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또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이. 그래서 라군인 테라스에 관심 있는 분들도 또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반달섬 쪽이, 거북섬 쪽은 좀 주춤합니다. 거북섬 쪽은. 근데 반달섬 쪽이 지난주에 핫 이슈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라군인 테라스 상가 분양 받으려고, 꼭 받으려고, 진짜 받으려고 했는데 놓쳤던 분들, 그런 분들도 상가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물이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 또 전화를 주시고, 라군인 테라스 같은 경우도 주거용 오피스텔로 전환이 되기 직전까지는 또 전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또 전화를 주시고, 그 다음에 앙티브 284 하품은 아니었는데 본계약도 안 했습니다. 본계약도. 호실 지정만 일부 한 거기 때문에 또 본계약 전에 홍보관 오픈하고 나서 또 시장에 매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야, 반달섬 이거 진짜 분양받기 너무 힘들어. 반달섬 인연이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반달섬 쪽에서 이루어지는 상가, 뭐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 이 전체적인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단정 짓지 마시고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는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전화상으로만 또 전화를 이렇게 해서 야, 뭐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저희 사무실로 오시면 상세하게 각 현장마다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전화하셔가지고 꼭 저희 사무실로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반달섬 핫 이슈 궁금하신 사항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